어 게임 내 정보야. 타이틀 네. 보자. 오. 맞네. 초전 자포 레일건 해놨잖아. 사람들이 오. 대다수가 오. 추측했는데 진짜 맞음. 근데 로고 예쁘다. 깔끔하게 놨네 콜라보라고 짜잔. 와 이렇게 해주네. 뭐니? 어? 참가すればいいの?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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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달렸어! 총도 있는데? 근데 페로로 들고 있어. 스킬, 스킬. 오! 총은 장식이네. <laughs> 어, 너무 할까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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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레 아, 샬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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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날려버리네 <웃음> 야, 얘네들이 뭔가 더 질렀나봐. 진짜 차원 게이트 영어 아닌? <laughs> 근데 애들 우리 애들이 <laughs> 더기억긴다다오뭐학도 어, <laughs> 히말이도 등장하네. 기와 힘꽤 좋는데? 메모리얼도. 와 진짜 힘 많이 줬다. <laughs> 아니 메모리얼 퀄리티 뭔데? <laughs> 와 진짜 힘 많이 줬구나. 애초에 EX 컷신부터 괜찮은데 이벤트 이미지는 이걸로 하나봐. 와 진짜 잘나는데 카페 2호점다1 2 5를 클리어를 면 개방이 됩니다. <laughs> 아직 아, 아, 앞에 내용 다 까먹음 와 미쳤다 나 이것만으로도 행복해 어 가구 모션이 포함된 가구를 설치하면은 가구 관련 학생이 출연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건 원래 그랬는데. 얼마나 올라갈지 솔직히 모르겠다아そうだ 10인은 랜덤 뭐야? 우와. 그거 아 키즈 페인데 농구 見て 거기. 농구 밑에 거기. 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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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니 너나오는거구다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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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좀, 확인 확인. 다오그 스토리. 인양부가 나온대. 예, 피의 메모리얼 로비에 토크 모션니다 얘가 마지막이지. 이 어? 어? 이거 다시 들어야겠다. 미카가 부르는 키리엘레이션이 BGM으로 오, 추가된다고. 오, 아, 낮춰졌네요. 어, 없어졌다, 이제. 추가되네. 애용품 추가. 스미레 응. 미야코, 호시, 하나코, 호시, 이즈미 수영복. 이즈미, 호시, 수영고. 호시, 이즈미 호시, 수영복은 호시, 누가 봐도 호시, 저거네. 호시, <laughs> 일정한 조건을 달성하면 은 게임 내 일러스트를? 아, 볼수 있는 거네. 이게 지금 들어온다고? 아, 안 나오는 것보다 나은데. 그디어도 아니다. 이제서야? 아, 이거 바뀐다고 얘기했어. 기차 나와서 바로 기차야? 근데 이건 끔찍한데? 뭐 없는데? 숨는 데가. 어? 플이 종료해도 재개 재개기는... 기능. 아, 이게 메인 스토리 진행 중에 튕겨도 내가 읽었던 부분부터 다시 보게 해준대 패키지 등장을 했고 이거는 이미지만 봐도 뭐가 들어있는지 알겠죠? BD 선택 박스 패키지. 오버아츠 선택박스 패키지 A, 오버아츠 선택박스 패키지 B, 오버츠 선택박스 패키지 C, 카페 이고점 기념 이거 사놓을까? 아, 이거도 괜찮은데. 리모나 패키지. 레포트 패키지를 1회 구입이었는데 3일까지 구매 가능하도록 늘려버리네요. 같도하약전아 음? 이거 한다고 했거든. 아방가르부분이 나온다고 확인했어. 소1력전세도노 개최가 결정되었습니다월1일부터호우노 개최가 짜 귀찮은 거를 때는 <떼렸네>. 시간전 호드 대결전. 곤 활력장갑이 네? 벌써 나온다고? 공격 타입이 신비? 일권는 알고 있었는데 모질라? 뭔세이야야 배양 스리체인가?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 우리 애들보다 더 자연스럽게 생겼네. 맞짱 커. 미쳤다. 아니, 가만히 있는데 흔들 흔들하는 게 보이네. 아, 이네 이네. 아, 리 뭔가 찌릿찌릿 찌리, 타는데 위에. 뭐야? 그냥 홀리는 애잖아.

야, 쟤는 진짜 충전 할 것도 없네. 우리 아리스는 피카츄가 아니라서 충전해야 되는데 쟤는 전기라서 그냥 3코스트로 바로 발사하는 거야. 아, 죄마합니다미 미스미스 미